하루는 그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 삶을 이루는 소중한 조각이 아닐까요? 오늘 보낸 하루는 자신에게 그리고 누군가에게 어떤 의미로 남았을까요? 이 영상을 통해 하루를 다시 바라보며 삶의 소중한 가치를 함께 되새겨보세요. 하루가 모여 인생을 만든다. 우리는 바쁜 삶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하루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흘려보내곤 합니다. 오늘도 어제와 똑같다 라는 생각이 하루의 소중함을 잊게 만들죠. 오늘 하루도 지나가겠지 라는 말처럼 하루를 그저 흘러가는 시간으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루는 단순히 지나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루하루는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소중한 조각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한 행동이 나 자신에게 그리고 누군가에게 어떤 흔적을 남겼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 흔적이 아무리 작더라도 그것은 하루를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하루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 진심이 담긴 한마디, 그리고 묵묵히 하루를 살아낸 그 마음이 쌓여 결국 우리의 삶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루를 그저 지나치는 시간으로만 여기지 마세요. 오늘의 하루가 우리의 인생을 빛내는 가장 소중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를 의미 있게 만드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내가 먹는 따뜻한 한 끼, 누군가의 진심 어린 한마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작은 행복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살아가는 것이 하루를 빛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내면의 소리 듣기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오늘 무엇을 위해 이 하루를 살고 싶은가? 외부의 기대나 소음에 휩쓸리기보다는 내 안에서 들려오는 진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 목소리가 하루의 방향을 잡아주고 나만의 의미 있는 하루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작은 기쁨과 감사 찾기입니다. 하루 속에서 작은 기쁨을 찾아보세요. 창문 너머로 비치는 따뜻한 햇살, 친구가 보내온 짧은 안부 문자, 혹은 스스로에게 건네는 다정한 한마디, 오늘도 수고했어. 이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감사는 바로 이런 작은 기쁨에서 시작됩니다. 하루를 감사로 채울 때 우리의 삶은 조금씩 더 밝아지고 그 안에서 더 큰 의미와 행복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하루의 끝에서 나에게 해주는 말. 하루가 끝날 때 우리는 문득 이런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냈네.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하지만 하루를 평가하는 기준은 눈에 보이는 성과나 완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살아왔는지, 그리고 나와 주변을 얼마나 따뜻하게 돌보았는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하루를 버텼을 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루를 묵묵히 살아낸 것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모릅니다. 포기하지 않고 하루를 끝까지 살아냈다는 사실, 그 자체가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되고 내 삶을 지탱하는 중요한 의미가 됩니다. 하루의 끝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정말 수고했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일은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거야. 이 한마디는 지친 하루를 위로하고 내일을 맞이할 용기를 주는 힘이 될 것입니다. 하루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그 하루를 어떻게 채우느냐는 온전히 우리의 선택입니다. 오늘 하루를 나만의 방식으로 의미 있게 채워보세요. 그 하루가 삶을 더욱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하루하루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